일단 바질 비어를 만들기 위해선 바질이 필요하겠죠? 이렇게 풍성하게 자란 바질들을 소쿠리에 잘 담아서 채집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질이 엄청 큽니다. 토분에서 자랄 때보다 손바닥만 해요. 엄청 커요. 어쨌든 바질 이렇게 잘 모은 다음에 이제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만들기 시작할게요. 일단 스피릿으로 보드카를 넣을 거고요. 그리고 계량컵 필요하고, 그리고 바질 준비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 바질을 보드카와 함께 수비드 처리할 거예요. 한 3시간, 2시간 반 정도 수비드 처리할 거예요. 진공팩에 바질을 잘 넣은 다음에 그리고 보드카를 계량컵에 약 1리터 정도 잘 따라서 이 바질 팩에 잘 부어주도록 할 거예요. 그런 다음에 수비드 처리를 할 겁니다. 보드카하고 바질을 넣은 진공팩에 이제 실링기로 잘 밀봉 처리를 하도록 할게요. 잘 처리한 다음에 새지 않는지 잘 확인을 하고, 이렇게 보이시죠? 자, 이렇게 밀봉 처리가 잘 되었으면 자, 수비드 기계 안에 약 한 55도에서 60도 정도 사이로 온도를 설정하고요. 그리고 시간은 약 3시간 좀 안 되게 설정을 하도록 할게요. 그렇게 한 다음에 이 보드카와 바질이 들어가 있는 이 밀봉팩을 수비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3시간이 지나면 색깔이 이렇게 녹색빛을 띠게 돼요. 보이시죠? 자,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이제 수비드 처리된 바질을 통 안에 잘 넣어주고요. 잘 걸러서 쭉쭉 짜내서 잘 액기스까지 잘 넣어줍니다. 그리고 동량의 물 1리터를 계량컵으로 해서 잘 넣어서 섞어줍니다. 자, 이어서 제 영상에도 있는 수제맥주 만들기를 보시면 참고할 수 있고요. 만들었던 수제맥주 1리터를 방금 넣었던 수비됐던 보드카와 그리고 물, 동량의 물에 넣었던 그 통 안에 맥주 1리터도 같이 부어줍니다. 만약에 없으시면 일반 맥주를 사용하셔도 무관해요. 그리고 소량의 한 스푼 정도의 구연산을 살짝 넣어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잘 저어줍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술은 완성이 된 거고요. 요거를 이제 병입 처리를 하도록 할게요. 내압병을 이용해서 깔때기를 잘 꼽고 술을 잘 부어줍니다. 잘 부어준 다음에 이 내압병에, 플라스틱 내압병에 탄산을 주입할 거예요. 탄산을 주입한 다음에 요거를 이제 유리병 안에 잘 넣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잘 주입한 다음에 잘 분리를 하고요. 탄산기에서 잘 분리를 하도록 하고요. 소리 들리시죠?
이렇게 내압병에 탄산을 잘 넣어서 분리를 한 다음에 요거를 유리병에 잘 탄산이 나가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깔때기를 이용해서 조심스럽게 천천히 탄산을 살려서 유리병 안에 부어줍니다. 잘 부어줍니다. 그런 다음에 그 크라운 맥주캡을 이용해서 실링기를 이용해서 밀봉을 해줍니다. 그런 다음에 냉장 보관을 해서 잘 드시면 아주 부드럽고 향긋한 바질 비어가 완성되는 거죠. 자, 한번 먹어보기 위해서 제가 그 작은 내압병에 만들어진 남은 맥주 바질 비어를 잘 부어서 한번 시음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탄산을 주입한 다음에 바로 한번 얼음을 넣어서 시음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잘 따른 다음에 바질 한 입 올려주고요. 바질 오일도 몇 방울 떨어뜨려서 한번 마셔보도록 할게요. 네, 아주 향긋하고 맛있습니다. 그리고 병입을 하고 남은 맥주를 가지고 바질비어를 가지고 좀 테스트를 하려고 그래요. 한쪽 병에는 이스트와 소량의 설탕을 넣고 또 다른 병에는 이스트를 넣지 않고 설탕만 넣어서 탄산화되는 과정들을 한번 경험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, 이제 소량의 이스트와 설탕을 넣은 병에는 뭐 탄산이 많이 생기겠죠. 그리고 만약에 잔여 효모가 있다고 하면은 그 이스트를 넣지 않은 병에도 탄산이 생길 거예요. 한번 그래서 맛의 비교를 한번 해보고 다음 만들 때는 어떤 방식으로 2차 병입을 하면 좋을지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.